내 영상 보러 왔구나.
다음입니다.
지난번 이 위, 이 위로 가나 이제?
다음.
어, 아, 나 제발.
김동현 앞으로.
아, 아,
김동현 앞으로.
뒤로, 뒤로, 뒤로.
최악이야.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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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다음은 항상 동현의 빈 곳을 채워주고.
어?
안 돼, 안 돼.
세훈 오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세훈 오빠?
아, 옆자리에 있다고 해서 빈 곳 채우진 않았어.
실력 차이는 많이 나지만 항상 동현을 잡아주고 동현의 얘기를 안 듣는 척하지만 항상 잡아줬던 그 멤버 탱고!
어? 오! 그렇지. 그렇지.
탱고!
아, 진짜? 아, 동태? 아, 진짜?
동태 라인! 동태 라인! 동태 라인! 동태 라인!
화이팅!
자,
아, 사실 누가 와도 이제 많이 기대고 가야 되겠다 했는데 이렇게 된 이상 내가 움직여야 되겠다.
네.
아, 이게 내가 갑자기 어, 뭐야 리더, 리더십이 확 나왔어.
최악이에요.
아, 내가 움직여야
아니 아니요, 누르세요. 최악이에요. 자, 짝꿍 사진 촬영 됐습니다. 자, 들어가 주시고.
일로 가자.
들어왔어, 들어왔어.
좀 더 쿨하고 핫하게 제대로 한방 날려봐.
잠깐 잘까?
<laughs> 이 오빠야! 나갈 나갈 생각을 해야지.
할 게 없잖아. 할 게.
이 발음으로 찾아봐야지 빨리. 신호고 놀기가 뭐냐고.
신호등. 난 딱 신호등이라는 글자가 들려. 신호등 놀게.
신호고
날려봐.
신호고 놀기가 뭐지?
신호등 놀게. 신호등 놀게.
신호등 노래?
신호등 노래가 뭐야?
신호등 노란색.
빠빠빠 빨간.
어? 그건가?
아니야 설마.
빠빠빠 빨간. 신호등 노래.
빠빠빠 빨간.
김동현 씨에게 경고합니다.
왜요?
탱구말 들으세요. 그래야 당신 나올 수 있어요.
야,
이제 더 이상 가면 안 돼요. 탱구 다시 한번 올라와야 되고.
누가 나왔다고? 누가 나왔다고?
아, 나왔어.
어, 맞췄나? 뭐야? 열어주세요. 가자 가자 가자! 뭐야 이거 뭐야? 가자 가자 가자!
나왔어.
뭐야 이거?
지금 상황을 봐 오빠.
아니.
뒤로 와. 뒤로 와!
여기
쿨하고 핫하게 한방. 신호고 놀기가 뭐지?
여기 앞에 섹시하네. 이거 진짜.
아니 나는 이 오빠 못 믿겠는데.
섹시하고 도 도도하게 도도하게
오빠 이거 잘했다.
잘했지?
어.
이거 진짜
잘했다, 잘했다. 섹시하거든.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나왔어. 나왔어.
뭐야, 이거 뭐야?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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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몰라, 몰라? 모르겠어? 채윤아, 어, 나야, 나 동현이.
오빠!
어.
그 첫 번째 줄에 있는 영어가 어떤 느낌이야?
영어가?
어.
그 영어로 된 느낌. 어? 영어 있잖아, 영어로 된 거.
그러니까 어떤 느낌이야, 어떤 느낌?
외국어, 외국어 동현이 형!
저기 저기도
나 저기 갈게.
동현아, 탱구야.
왜, 왜, 왜? 누가 찾아?
지금이에요.
내게 무슨 말로 돌려 고민할지 몰라. 그저 그런 이유는 됐지 뭐.
대박이다. 이 앞에 뭐야? 대박이다. 이 앞에 뭐야?
뭐라고요?
저 앞에 뭐? 자,
그때 최홍만 씨하고 피처링 했나?
아 진짜 무슨. 그다음에 몰라. 그저 그런 눈빛 때문에.
자, 원 플러스 원. 저기 김동현 씨?
네.
과외 받고 있는 거예요? 옆에 선생님이에요?
아니, 아니. 어, 아니 아니. 제 의견을 지금 서로
아, 그래요? 오케이. 어, 오해를 했었네요. 예.
의견 취합 중입니다.
아,
아, 여기도 이유를.
아유.
탱구가 지금 너무 갑자기 왜, 왜 저걸 보는데 왜 짜증을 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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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왜, 왜? 왜 짜증나지?
왜 써? 왜, 왜, 왜요?
아니, 지금
아니 지금 첫 번째 받쓰 오픈부터 지금 제가 쓴 게 계속 중복이 돼서 나오는데
네.
네네.
이 오빠가 우겨가지고 이 오빠의 정답으로 썼거든요.
네.
네. 그렇게 됐. 그저 그런 눈빛 때문에.
난 이유가 됐지 뭐.
이유가 됐지 뭐? 그저 그런 눈빛 눈빛이 좀 더 어울리지 않아? 정확해?
이건 오빠대로 간다.
아, 오케이.
동태라인 오픈! 어디 부분입니까? 불러볼게요.
그저 그런 눈빛 때문에라고 이분이
네. 갓들어 갓들어.
갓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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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갓들어
갓들어 갓들어.
예?
내게 무슨 말 갓들어 갓들어.
쿰씨 혹시 쿰씨 혹시 외계어가 있나요?
외계어는 가트로 가트로는 없어요. 그만큼 제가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가트로 가트로는 없습니다.
갓들어 갓들어 없어요?
지금 다 둘러 돌려 이러는데 왜 기억이 나오냐?
갓을 빼면 이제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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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갓 들어 갓 들어.
왜 기억이 나오냐?
저기 동현 씨,
말 갓 들어 갓 들어.
진짜
선생님 말씀 좀 잘 들으세요. 자, 우리 선생님.
가슴 빼?
아! 지금 방금 들은 소식 만두 만두 하나가 남았다고 합니다.
개인전, 개인전,
군만두 하나가 남았어요. 군만두.
그래, 누가 문제인지 가려야 돼.
그래.
군만두 하나를 놓고 갑니다.
가보자, 가보자.
화이팅 한번 외쳐봐. 화이팅.
화이팅!
탱구 화이팅.
화이팅!
갑니다. 오케이. 자존심 대결. 플레이.
동현!
동현 스톱.
저기.
저기 실패. 태연.
저기 저기 이적 씨?
아니 아니.
태연.
저기
터보.
터보. 그리고요.
Happy birthday to you.
한국 제목으로는요?
생일 축하해.
실패.
동현!
구십 퍼센트 정답.
동현.
동현.
터보.
그리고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실패.
태연.
태연.
터보 생일 축하해요.
실패. 총 제목 다섯 글자입니다.
동현.
동현.
터보 생일 축하 송.
저 태연 누나야?
아.
진짜?
실패.
태연.
태연.
터보 생일 축하곡.
곡인가?
야, 그 송을 곡으로.
생일 축하.
정답입니다.
어? 나?
정답입니다.
어? 나?
어?
나?
뭐야, 왜, 왜? 자, 뭐야, 하자, 하자, 뭐야.
아니,
자, 가자.